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이게 비에스지 입장에서는 정말 난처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아니 뭐 어디까지 지금 잡으러 가요?
음.
배고파.
예.
지금 막
지금 계속 추노 예 추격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여기서 이그라울스가 기다리고
아, 이거!
이거 사, 사고도 났어요.
있었어요. 네.
예.
이거 차량으로 밀고 들어올 때 물에 빠져있는 인원을 쳐버린 거 아닌가요?
차를 어, 차도 그냥 물에다가 다
음, 네.
자, 이거
빠뜨렸는데요?
맞습니다.
<laughs> 예.
이글하우스가 차량을 혹은 보트를 어디까지 추격했어요?
아, 그리고 배고파 어디까지 왔어요?
와우.
어디까지 오는 건가요?
배고파!
자, 일단 하나.
아니
얼마나 굶은 거예요 도대체?
둘.
피오!
오늘 쌀 한 톨도 안 먹었나요?
자, 근데 아직까지 확킬을 칠 수가 없는 위치?
해우소에 근데 어, 이거 양각인데요. 양각 그래도 나름
어, 자, 그래서
자, 이쪽에서 배...
양각이죠. 이렇게 양각 양각.
오!
네.
양각 당했어요. 배고파.
아, 이거 간헐적 단식 되겠는데요?
네.
근데 피오가 타이밍!
아니 이거 남의 치킨 뺏어 먹으려다가
타이밍! 어, 이거 총알이 없어요?
오!
피오?
네.
장전해야 돼요.
네, 너 예.
어, 집안 쪽 오지예요.
일일일.
자, 다시 역으로 창문에서 어, 이것도 놓쳤어요.
자, 내려가는 거 보고
자, 피오가 이거 슈퍼 아!
아! 이번 매치는 간헐적 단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깔끔하게 영 포인트.
허허.
야, 이야.
네, 야.
방금 바꿨거든요.
아, 일단 그래서 시간을 벌려고 하고 있는데 습격이 뒤를
이번에 빠르게 붙어주는데
야,
노립니다.
아.
이렇게!
네.
와, 지엔엘도 흔들려요.
자, 마루게이밍도 진짜 어려웠었거든요. 이 주 연속 진출을 못한 팀들 중에 한 팀입니다. 무조건 이번 주차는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음.
네. 어, 일단 넣으면서 한번 진압작전 들어가 보나요?
네, 무적계단 쪽에 지금 아직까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았고 이거는 잡을 수 있죠? 예.
예, 위쪽에 화염병이 제대로
아하.
음.
들어가면서
네요.
자, 순진하게 보트를 타게 되면 큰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와,
자, 눈 이거 하나 둘 셋에서 같이 탈 거예요.
오랜 기다림. 네.
하나 둘 셋 탔죠?
그러면서 절벽에 대기하고 있는 오, 오, 왔다.
어, 이게
아니,
어?
사이로 사이로 다 들어왔어요?
아, 그 사이로
어?
어, 위험한데요, 서울?
아, 오히려 서울이 기절을 했습니다.
어!
다 나와.
서울이 기절을 했어요.
아니, 마스터 플랜이 망했어요.
아, 얼마나 크게 그리던 그림이었는데 스케치북 찢어졌습니다.
네.
예, 와.
이게 하, 보트라는 특성, 뒤뚱뒤뚱거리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글쎄요, 헬렌 정도, 예, 헬렌의 디엠알을 한번 기대해 볼 법하죠.
네. 헬렌의 디엠알? 예, 정교한 디엠알 사격으로 정평이 나 있는 선수기 때문에 하지만 거리가 워낙에 멀기는 멀어요.
음, 그렇죠.
네, 사 배율이라서 한 대!
한 대 맞긴 맞았어요.
한 발.
오,
아, 헬렌!
와, 역시!
야, 역시 정교한 디엠알 사격이란 이런
헬레!
네!
것이다.
벤투스 살릴 수가 없죠, 이런 위치에서는.
예.
그리고 살루트도 기다리고 있어요. 절벽 쪽에.
음, 뛰고 있어요.
자, 아직 일 차 또, 또 있죠.
아우, 살루트 갔어요.
태균.
예.
네, 로이 태균 조합이 진짜
맞습니다.
아, 로텍.
훌륭하거든요. 음.
그리고 마루 게이밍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 차 가면서 어서 오세요, 다나와.
아, 다나와
네.
안녕히
위험합니다.
아하, 마무리됩니다.
가세요.
다나와.
차비가 없네요.
음.
이렇게
아, 외롭네요.
아, 다나와.
아, 아,
자율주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왜 빈다시아만 오셨소?
예.
네.
아, 독도 선수가 큰일을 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아래쪽. 아,
와,
아,
근데 스피어
스피어가 먼저 봤어요.
걸렸어요.
너무 큰 그림 그렸나요, 독도?
네, 어딜 감히 하면서.
자, 그리고 범퍼의 수류탄 에더를 노립니다.
자, 그럼 범퍼가
자, 이거 이걸 한번 만들어주면
이거 범퍼 수류탄은 좋은데요.
와!
와, 이러면 스피어는 좀 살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아직까지 확킬은 나지 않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범퍼 선수를 눕힐 수 있는 정말 칼날 같은 디엠알이 나온다? 그럼 살릴 수 있죠?
음.
그
자,
어, 근데
수류탄이
이노닉스도 수류탄 다시 날아갑니다.
수류탄이 아, 범퍼.
아! 강력해요?
예.
야, 그리고 광동 프릭스 근처로 보트가 두 대 뒤늦게 와주곤 있는데 이미 빗면 쪽으로도 많이 빠졌고요.
네. 또 계속해서 진출은 하고 있는데 나중에 생각지 못한 헐크 게이밍의 어떤 상륙이 있다면
뒤통수를 맞추죠. 네.
네.
이엔드 선수가 살아남을 수 있나요? 숨어든 건 성공을 했는데 진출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구불구불한 능선입니다.
아, 결국 주시 노네임이 마루까지 정리를 해줬습니다.
야!
오, 야, 선라이트.
아호!
네, 범퍼 선수와 더불어서
아니, 근데 그 와중에 로이 선수는 또 어디서 킬 스틸을 했네요.
네, 있는 힘을 갖기 위해서는 후방을 맡고 있는 이엔드 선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거 너무
이것도 아.
아, 일, 이 매치 영 점이었는데 삼 매치에는 그래도 점수를 좀 가져갈 분위기입니다. 와, 히카리!
오, 히카리가 주엔을 일단 완벽하게 정리를 했고 이엔드가 차량 타고 지금 그 지역으로 가고 있거든요.
오, 네, 이엔드, 이엔드!
어, 절벽으로 가면 이거 헐크 게이밍에게 그대로 당합니다, 이엔드.
네, 차량까지 헌납하게 생겼어요 지금.
예. 어, 와,
아,
아!
정확히 말씀해주신 그 헐크 게이밍에게.
네, 아이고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었거든요.
음,
예, 아,
이 후방이 다 뚫렸어요. 그래서 저 빗면 먹은 이유가 뭐 이렇게 투자한 이유가 하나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오, 이거 차량으로.
아, 야, 시원하게 날아갔는데요, 방금 뭔가가.
아우. 네, 주시 노네임 정리됐습니다.
예,
자, 포탑부터 자르는 게 정답이긴 하죠.
예,
와,
아,
이거를
민우다!
민우다가 요새 경기 감각이 상당히 날카롭거든요.
예.
자, 피킹해주면서 폭시를 노려봤었던 제니스.
야, 앞쪽에서 제니스가 버티면서 뒤쪽에서 포탑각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거 담원기아가 인원수적인 우세는 있지만 지형에서의 불리함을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네. 이건 phase 투의 그 담원기아의 시원시원한 공격력이
우와,
아, 그래도 로키.
나오기가 힘든 지형입니다.
그렇죠.
네.
네.
자, 폭시까지 확실히
문제는 뒤에서
아!
됐고요.
오케이.
에이티에이도 지금 십일 점으로 좀 중하위권이기 때문에 점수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담원기아가 결국 정리되네요.
아,
음, 답은 헐크 게이밍의 어떤 킬 로그를 읽고 차단막을 잘 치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네요.
아, K의 정확한 샷으로 민우다가 정리됐습니다.
네.
정리하자는 판단. 이 싸움 무조건 이겨야 돼요, 광동 프릭스.
자, 자 대장의 뒤통수.
여기서 무너지면 진짜 안 됩니다.
자, 배율은 배율은 있거든요.
아우,
와, 래쉬!
래쉬.
렉스케이.
그리고 그 근처에 엎드려 있어요.
자, 어 이거는 봤나요?
근데
자, 수류탄 들고 있거든요.
못 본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못 봤는데요. 이 풀 때문에 이 절묘해요.
자, 이거 이거 아카드가 맞나요?
안 보여요.
아, 이거 전력 유지하기가 힘들 수 있겠는데요.
이거 대장도 어, 따라가면서.
차량 어그로, 차량 어그로, 차량 어그로.
자, 근데 근데 차량 때문에 아,
차량으로 깔아버리기?
아, 대장 아카.
대장
와!
아!
이러면 한 명밖에 안 남았죠.
살비아까지 일 대일 상황. 히카리 위치 대장 히카리.
히카리밖에 안 남았어요. 히카리. 아!
아,
아!
아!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야, 결국 헐크 게이밍이 삼 대 삼 교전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아, 이거
이래서 후반 경기가 너무나도 중요했었는데 어? 안 보고 있습니다. 이거
음, 네. 자, 뒤통수 열려있어요, 크럭스.
도로를 그냥 프리 패스했는데 아무도 안 보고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난리 난데요 이거.
no, 이거 난리 났어요.
와하. 오, 그런데 크럭스의 백업.
크럭스?
우와.
자, 크럭스가 한번 살려줬죠 이건.
네.
자, K 정리됐습니다.
이거는 뭐 한 삼 킬 정도 한 그런 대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정말 심도 높은 값어치 있는 그런 백업샷 나왔고.
어? 섬광! 섬광 맞지 않았나요?
와,
아,
아,
크럭스가.
정리됐네요.
크럭스!
야.
그리고 기블리가 헐크 게이밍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다면 오피지는 이제 위쪽에 이엠텍에 대한 경계 인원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아래쪽을 정리해야 하거든요.
음. 도시 체력이 좀 빠진 상태에서 비니시가 수류탄을 던져봅니다. 와, 들어가네요.
나오 기블리 이렇게 킬 로그 나와주면 오피지는 이쪽으로 힘 실어주면서 어쨌건 크럭스 선수 또한 이엠텍 쪽을 계속 경계는 해줘야 해요.
그렇습니다.
자, 스페로가 크로스 쪽을 좀 잡아두고 있고요. 아, 대장.
아, 대장.
자, 헐크 게이밍 입장에서는 이번 매치 치킨은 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네, 오피지는 이 두 팀이 격렬하게 싸워준 덕분에 마지막 치킨 싸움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는 했거든요.
맞습니다. 진출을 많이 했어요.
여기서 잡고 빠르게.
자, 여기까지.
아, 김준이
아!
자, 이거
졌어요.
어, 근데 이런 delay도
업어 업어 와야 되지 않나요, 이건?
네.
네, 업어서 뛰어야 하는 상황인데요. 왼쪽으로 뛰면서
네.
자, 여섯 번째 자기장입니다,
네,
그때까지 버텨줘야 돼요.
아직.
그렇죠.
맞습니다.
막내 크럭스가 버텨주지 못하면 이거 난리 납니다.
이거 킬 로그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엠텍도 움직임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각 걸려요.
스페로우 선수가 지금 직접적으로 포탑 사격을 해줄 수 없는 그 빗면을 계속해서 유지는 잘하고 있어요. 오피지 스포츠.
자, 렉스 에스알 들고선 나무 옆쪽에 엎드려 있거든요.
음.
어, 근데 이거 렉스 선수 발견했기 때문에 브리핑 해주면 이쪽에서 한번 쳐보나요?
어, 그래서 수류탄 한번 던지러 갑니까?
네, 이거 렉스 선수의 포지션이 좀 내려왔다가 애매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파울의 뒤통수를 노리고 있는 푸딩 한 대 맞히긴 했습니다.
네.
자, 렉스가 엎드려서 지금 에스알 준비 중인데,
네.
어, 크럭스가 본인 쪽 안 보는 것 같으니까 그 과감한 승부수를 한번 스페로.
자, 이거
자, 발소리 최대한 죽이면서.
자, 이거 이거 도박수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만약 여기서 기절하면 그야말로 막심한 막대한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근데 아니, 자, 모신나강.
자, 근데 이거 렉스가 에스알로 김해찬.
자, 멈추는 그 순간.
자, 근데
이적 이후에 어, 크럭스가 못 놓, 놓치고 있었어요.
그 승부수가 성공하나요, 스페로?
놓치고 있었어요.
어!
아, 근데
놓쳤어요!
아!
크럭스가 이겼어요.
크럭스가!
에임 싸움이 그렇게 정교하지 못했습니다.
야, 지금 슈퍼 세이브 연속해서.
크럭스가 이번 맨 예.
자, 그럼 렉스의 모신나강이 터져야 되는데
그렇죠. 이 모신나강 에스알 한 방만이 팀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키예요.
자, 렉스가 지금 오랫동안 호흡 가다듬고 있었거든요.
이거 묵혀놨어요.
네.
굉장히 오랫동안 묵혔습니다.
그렇죠. 그 한 발.
자,
근데 아까 전에 그 막내 선수의 브리핑을 봤을 때는 충분히 인지할 수 있을 법한 그런 범위거든요.
자, 각도 나오나요?
자, 모신나강.
자, 여기서 무조건 기절 만들어내지 않는다면 본대의 포지션이 오히려 애매해지는 상황이에요.
네. 이거 만약에 한 발이라도 빗나가면 바로 푸딩 선수와 막내 선수가 이쪽을 V자로 견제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규현이 푸딩을, 아, 하울까지 기절이네요.
아!
막내 playmaking이 요새 너무 화려하거든요. 자, 렉스의 모신나강 언제 터지나요?
네.
자,
터져야죠. 이제는 터져줘야 합니다.
렉스.
너무 많이 묵혔는데요.
이제는.
아, 김준을 노릴 수 있다. 김준 여기서
아, 근데 이게 한 발이 진짜 너무
한 발 헤드로 헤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머리를 헤드로 땅! 땅!
너무 소중한 한 발이라서 이게
모신나강 헤드!
어, 여기서
여기서 터져요.
하나 더! 몸에 몸샷, 몸샷!
하나 더! 자, 이거 괜찮은데요?
와!
아, 렉스!
모신나강 렉스!
야!
이거 십 년 동안 묵힌
아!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모신나강이거든요!
렉스.
그렇습니다.
와!
렉스의 에스알이 터지게 되면서 이 대 이.
이게 바로 에스알. 이게 바로.
네, 그리고 푸딩 선수도 위험하죠? 자, 이거 이 레벨 헬멧이라서 바로 가지 않나요?
네, 하지만 여기도 크럭스가 남아있어요. 지금까지 슈퍼 세이브를 만들어내면서 오피지지를 지금 이 지점까지 끌고 온 게 크럭스거든요.
규현. 음,
자, 이 대 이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자, 렉스가 모신나강
자,
자,
들고
예, 십 년 묵은 모신나강 출발했어요!
그렇죠.
피킹으로 한번 위치
보여요.
자, 체크하면서 들었죠.
확인하고 모신나강 십 년 묵은 모신나강!
모신나강.
아!
자, 근데 잘 빠졌어요,
네,
네.
푸딩.
스나이퍼 라이플의 낭만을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그렇죠.
자, 도로 쪽에 수류탄이 떨어졌지만 데미지는 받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 이 대 일 구도, 예, 이 대 일 구도 만들겠다는 거예요.
아, 상대 위치. 그렇죠. 이 대 일로 정리하겠다.
자, 깎아 들어갑니다. 깎아 들어가요. 푸딩.
자,
이엠텍 결단 내렸습니다.
자, 위쪽 살짝 봐주고요.
보면서 자, 다시 한번.
그리고
머리 보여요. 보여요.
모신나강.
보여요.
오,
규현의 수류탄 타이밍 맞춰서 아, 데미지 크럭스 모신나강!
안 돼!
모신나강!
모신나강! 못 지나가.
모신나강! 넌 못 지나가!
낭만의 에스알 스나이퍼 라이플!
이 손맛 때문에 진짜 에스알 못 끊어요.
자,
네, 자, 렉스의 수류탄도 핀 뽑혔고 날아갑니다.
아, 빗면에 있는 거 알죠? 푸딩!
그렇죠, 푸딩.
푸딩! 성광!
아하!
상당 맞고
오, 푸딩!
일 대 일! 자,
자, 렉스.
렉스가 all kill?
자, 근데 에이케이엠이라서 이 정도 거리에 에이케이엠이면?
아하!
라 이엠텍 스톰엑스!
아! 이엠텍 스톰엑스!
모신나강으로 야, 몇 명을 기절시킨 겁니까?
아, 렉스 김해찬의 스나이퍼 라이플 모신나강 십 년 묵은 모신나강의 낭만이 있어요.
와, 그 한 발이 너무나도 소중했기에 섣불리 쏠 수 없었던 그 남자의 모신나강이 결국엔 터져주면서 이 대 사의 불리한 상황 이엠텍이 극복해내는, 야, 에스알 한 발 코리안 스나이퍼.
와, 맞습니다. 와.
야, 진짜 낭만 가득한 매치였는데요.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